안녕하세요. 홍양표 박사입니다.
네, 어제 하루 코로나19 신규 확진자가 1,100명을 넘어서면서.
강릉에서 코로나19 확진자가 잇따라 발생하고 있습니다.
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와 관련한 가짜뉴스가 SNS를 통해 퍼지자.
작년 한 해를 돌이켜보니 제가 계획하지 않았던 이러한 쪽으로 한 해는 가지 않았나 생각해요. 저는 사실은 코로나19 왔으면 어떻게 해야지라고 한 번도 계획을 세워본 적이 없었어요. 그리고 이 코로나19는 어떻게 진행될 것인지에 대한 대안도 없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코로나19에 막 쫓겨서 내 계획과는 전혀 상관없이 코로나19에 쫓겨서 이렇게 한 해를 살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했어요. 그래서 올해는 계획을 세웠습니다. 이제 알았잖아요. 자, 코로나19가 앞으로는 몇 달이 더 올지 모르지만 그 전과 후를 나누어서 저 스스로 그 전에 할 일과 후에 할 일을 어떻게 할 건지 계획을 세웠습니다. 여러분, 이렇게 연초가 되면 항상 저희가 계획을 세우죠. 또 다짐을 하죠. 특히 금연을 하겠다, 건강을 위해서. 또 금주를 하겠다, 혹은 운동을 하겠다. 또 최고 많이 하는 게 뭐죠? 올해는 살 좀 빼야지. 자, 이렇게 우리가 어떤 계획을 세웁니다. 그러면 계획을 세우고 그것으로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계획을 세웠다면 최소한 우리가 1년 단위, 예를 들어서 1년에 10kg 빼겠다, 혹은 5kg 빼겠다. 그러면 한 달 목표를 정해야죠. 그럼 한 달에 1kg 혹은 2kg 빼겠다. 자, 1년에 10kg는 되게 많지만 한 달에 1kg 그러면은 그렇게 많지 않잖아요. 자, 이 한 달에 1kg를 위해서 실천 계획을 세워야죠. 그러면 자, 아침은 어떻게 먹고, 점심은 어떻게 먹고, 저녁은 어떻게 먹고. 자, 우선 식사에 대한 계획을 세웠어요. 그러면 아침과 낮 사이에 어떤 운동을 하고, 이렇게 또 운동의 계획을 세워죠. 이렇게 세부적인 계획을 세워서 실천하지 못하면 결국 1년 뒤에는 목표 달성을 할 수 없다는 거예요. 가장 실천하지 못하는 사람 항상 이렇게 얘기하죠. 먹는 거 끊지 못하는 사람, 나 오늘까지만 먹고 내일부터 안 먹을 거야 라고 하는 사람들은 결코 성공하지 못합니다. 왜? 오늘, 또 오늘 중에서도 낮에, 그리고 운동, 세부적인 하나하나를 놓치기 시작하면 결국은 큰 목표를 놓친다는 거예요. 아이들도 마찬가지입니다. 자, 아이들도 자, 올 한 해 작년 같은 세상이 온다 하면 또한 그거와 비슷한 일들이 앞으로 일어났을 때 우리 아이는 무엇을 해줘야 될까? 라고 계획을 세워야 돼요. 우선 1년 계획을 세워야 되잖아요. 어떠한 일이 있어도 가장 중요한 아이들이 계획을 세우고 실천을 한다는 건 뭡니까? 뇌 안에 그러한 어떤 섹터를 만들어서 거기에 적응이 돼서 간다는 거죠. 우리가 반복 훈련이라는 게 있잖아요. 그래서 뇌는 계속 반복을 했을 때 회로가 만들어집니다. 회로가 만들어진다는 거는 내가 이사를 갔어요. 근데 아무 생각 없이 운전하다 보면은 한동안은 뇌가 새로운 집의 회로가 만들어지기 전까지는 나도 모르게 그쪽으로 가는 게 있죠. 이러한 것들이 뇌 회로가 만들어지는 거예요. 그러면 아이들이 책 읽는 뇌가 만들어진 아이들은 나도 모르게 자리에 앉으면 손에 뭐가 들려있어요? 책이요. 공부하는 습관이 만들어진 아이들은 앉으면 공부하죠. 그런데 이러한 것들은 하늘에서 하루아침에 뚝 떨어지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. 1년 계획을 세워서 또 하루 실천 계획을 세우고 1시간 단위로 계획을 세워서 그렇게 했을 때 목표 달성을 하듯이 우리 아이에 맞는 훈련 방법을 천천히 준비를 해서 그래서 새로운 집에 대한 뇌의 회로가 만들어져서 먼저 것을 먼저 다니던 집에서 이쪽으로 무의식에 갈 수 있을 만큼의 훈련이 필요하다는 거예요. 그러기 위해서 아이들이 우선 자기 스스로 자기가 자기를 조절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내가 나를 조절할 수 있는 것부터 계획을 세우라는 거죠. 그래서 공부할 때 공부하고 놀 때 놀고. 자, 그럼 어머니가 뭐가 걱정이 있겠어요? 시도 때도 없이 손을 핸드폰에 들고 있으니까, 시도 때도 없이 컴퓨터에 앉아서 게임을 하니까, 그래서 어머니가 볼 때 깝깝하니까 자꾸 아이하고 부닥치는 거 아니에요? 그런데 아이가 스스로 계획 세워서 그만큼만 하고 끊고 자기 일을 할 수 있다면 왜 부닥칠 일이 있겠어요? 그럼 아이는 아이대로 스트레스가 없고 어머니는 어머니대로 행복하죠. 자, 이렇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라고 하는 거예요. 뇌 안에 회로를 만들어야 돼요. 그래서 아이들이 처음에는 정신을 바짝 차리지 않으면 새로 이사 온 집으로 안 가고 옛날 집으로 가는 것처럼 정신을 바짝 차리는 훈련을 시키는 거예요. 그게 뭡니까? 내가 계획하고 스스로 실천하도록 해보자는 거죠. 아이 나이에 맞춰서 초등 1학년, 1학년, 7살, 7살부터 스스로 자기가 오늘 할 수 있는 계획을 하루 계획이 아니라 한나절 계획이 아니라 최소한 시간 단위 정도의 계획은 세워서 그 계획을 실천하도록. 이렇게 하루 계획 세우고 실천하고 하루 계획 세우고 실천하고 이렇게 계획과 실천인데 이 안에는 무엇이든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. 처음에는 아이가 부모가 보통 계획하고 실천해라 라고 얘기하면 공부 뭐 이런 것만 듣는데 그런 것이 아니라 아이는 하루 종일 자기가 하고 싶은 것, 그것도 계획에 넣어서 실천하는 훈련을 시켜보라는 거죠. 그러면 아이는 계획하고 실천하는 데 있어서 그게 비록 책이 아니고 공부가 아니라도 만약에 아이가 미디어라고 해도 나는 미디어를 1시간 정도 시청을 하겠다라고 계획을 하고 본인이 1시간 만에 딱 끊을 수 있다면 이 아이는 거기에서 자존감과 성취 욕구를 얻게 되죠. 그래서 그 다른 것들도 확장적 사고로 번져나갈 수 있다는 겁니다. 그래서 우리가 아이에게 계획과 실천을 세울 때는 1월부터 아이와 함께, 자, 올해는 우리가 이런 이런 계획을 한번 세우고 실천을 해보자고 이야기를 나누고 그걸 부모님이 도와서 한 3 내지 6개월 동안은 밀어주는 거예요. 여러분 혹시 스케이트 타보셨나요? 스케이트는요, 처음에 일어나요. 그리고 자꾸 넘어집니다. 그리고는 누군가가 쭉 이렇게 밀어줘요. 그러면 잘 달립니다. 그 밀어주는 것까지 하고 놓으면 혼자 쫙 달리잖아요. 그렇게 어머니가 할 수 있는 일은 처음에 이렇게 넘어지지 않도록 밀어주는 것까지만 어머니가 해야 된다는 거죠. 그 다음 일은 본인이 가지 않으면 결코 아이는 스케이트 타는 법을 터득할 수가 없어요. 즉 넘어지는 것을 무서워해서, 다치는 걸 무서워해서 어머니가 계속해서 손을 잡고 앞에서 끌어준다면 얘는 평생 스케이트 타는 법을 배울 수 없다는 거예요. 아이가 스스로 계획하고 실천하고 계획하고 실천하는 게 모아지고 모아지고 모아져서 결국 연말이 되면 아이가 스스로 자기 뇌를 조절하는 그런 아이가 될 것입니다. 오늘은 연초 처음 방송이라서 제가 여러분들께 올 한 해 계획, 여러분 계획 세웠잖아요? 어떻게 그 계획을 성공할 것인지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봤습니다. 혹시 궁금하신 사항이나 잘 안 되는 사항이 있으면 댓글 주세요. 언제든지 명~쾌하게 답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인간수업의 홍양표 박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